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피부 재생이나 여러가지 피부 컨디션을 올리기 위해서 콜라겐을 먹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제가 먹고 있는 콜라겐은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의 콜라겐 업 제품입니다. Marine sourced 콜라겐 펩타이드고요. 히알루론산 acid, 비타민C가 복합적으로 배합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콜라겐을 합성하기 위해서, 그리고 콜라겐을 제대로 흡수하기 위해서는 이 비타민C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콜라겐 제품들 같은 경우는 비타민C랑 같이 콜라겐 펩타이드가 배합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게 최악의 단점이 냄새가 심하고 먹을 때 역한 맛이 나요. 그래서 이게 먹는 게 문제입니다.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먹는 것 자체가 문제가 돼서 이제 콜라겐을 환으로 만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액체 형태로 해가지고 작은 앰플에 담는 경우도 있는데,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어쨌거나 인건비가 추가될 수 있고 연구비나 이런 것들이 추가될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가루로 먹는 게 제일 단가적인 부분에서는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제일 이 가루가 적합해요. 매일매일 한 스쿱을 드시면 되고, 액체가 닿지 않게, 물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물이 들어가면 콜라겐이 찐득찐득하게 녹아요. 그러니까 이 가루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게 하시려면 안에 들어있는 흡습제도 그냥 놔두시고 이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드실 때 컵에 옮겨서 드시는 게 좋아요. 어쨌거나 최악의 단점인 맛이나 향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타 먹어봤는데, 저는 일단 오렌지 주스에도 타 먹어보고 사과 주스에도 타 먹어보고 포도 주스에도 타 먹어보고 했는데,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건 사과 주스였어요. 사과 주스 먹으니까 그 사과 주스의 맛이 이 특유의 향이나 약간 이상한 맛을 잡아줘서 괜찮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도전해볼 주스는 자몽 주스입니다. 자몽 주스를 제가 사왔고 CU에서 샀어요. 큰 자몽 주스고 헤이루 grapefruit 주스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자몽 주스 한번 제가 타서 먹어보겠습니다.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 조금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한 요 정도만 타서 먹어볼게요. 바로 콜라겐이 이렇게 덩어리지기가 시작되죠. 이제 이걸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
사실 마지막까지 이렇게 잘 안 섞이면 그냥 덩어리진 스프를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한 번에 원샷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원샷 할 정도의 액체만 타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. 원샷에 콜라겐을 먹어보겠습니다. 자몽의 쓴맛이 콜라겐의 이상한 맛을 나름 꽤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먹어본 것 중에는 일단은 사과 주스랑 자몽 주스는 성공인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콜라겐 섭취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이너 뷰티 아이템 중 콜라겐 섭취에 도전해봤습니다. 저는 딴 건 잘 안 챙겨 먹게 돼도 콜라겐은 꼭 매일 먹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면 피부 재생이나 여러가지 측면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.